안녕하세요, 롱나입니다. 네, 오늘은 양파깡 이거 엄마가 사온 거 먹어볼 건데요. 이거 맛있는 양파로 써져 있네요. 네, 일단 뒤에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 양파깡의 맛의 특징. 양파를, 이제 읽기 귀찮아요.
읽지 마.
재밌는 스낵 퍼즐 이것도 있네요. 네, 그냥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랑랑님이 옆에 있는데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랑랑입니다. 아, 내 자갈치. <laughs> 나도 양파깡 찍어.
네, 잘 안 뜯어지네요.
가위로 뜯어. 야, 보여줘야지. 아, 내 자갈치. <laughs>
네. 오, 완전 많이 들어있는데? 네, 이렇게네요. 모양은 왠지 송편 같은데요?
하나 들어.
네, 양파 맛은 전혀 안 나고요. 맛있습니다. 딱 짜지도 않고 딱 이렇게 간이 딱 적당히 돼 있는데요.
뭘도?
네, 랑랑님 거 이거 뭐냐, 자갈치랑 양파깡 이걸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어졌어?
네, 일단 이걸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
두 개 두 개씩.
돼지. 돼지예요, 실제로 보면.
네, 이거 맛있네요.
먹을 동안에. <laughs>
네, 이거 양은 엄청 많이 들어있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양파깡 먹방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빠이.